생활방수인데 생활방수는 여우비나 안개비 정도, 조금씩 오는 구슬비 정도는 막아줍니다.
이거 제품명이
모토벨로 G Seven입니다.
가격대는
칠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네, 결제 도와드리고 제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어, 얼굴 안 나오게 여기만 찍어도 될까요? 일단 설명하실 때 할 건지.
설명, 제품 설명할 때요.
네네.
제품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키 같은 경우가 총 여섯 개가 있어요. 제품 전원키, 모터 잠금키,
네. 네.
배터리 해제키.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 일단 전원키부터 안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세게 힘으로, 힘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살살만 놓고 우측으로 한 번만 돌려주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왼쪽이 전방 브레이크, 왼쪽이 앞브레이크, 오른쪽이 뒷브레이크, 악셀은 땡기시기만 하면 바로 출발이에요.
네.
왼쪽에는 라이트 on off, 전조등, 후미 등이 켜지고요.
네. 네.
브레이크 잡으시면 브레이크 등까지, 방향 지시등 좌측, 우측, 그리고 밑에는 클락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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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악셀 같은 경우는 항상 전원을 껐다 켜시면 속도가 일 단이에요. 근데 여기서 속도를 빠르게 달리시고 싶다고 하면 이 초록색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속도가 이 단, 한 번 더 누르시면 삼 단. 일 단이 대략 한 십 킬로미터, 이 단이 십오 킬로미터, 삼 단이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나갈 거고요. 지금은 삼 단인데 그냥 전원을 껐다 켜시면 일 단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만약이라도 삼 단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누르시면 일 단으로 내려옵니다. 여기까지가 사용 설명이 끝이에요. 일단 배터리랑, 네.
그 삼 단에 타다가 그냥 브레이크 잡고 하면 알아서 그거는 저단으로 내려가요.
아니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만약에 삼 단 두고 타셨다가 브레이크 잡아, 잡았으면 다시 출발할 땐 삼 단으로 출발하세요.
어, 음, 그 자동차처럼 뭐 그거는 상관없어요.
네. 그냥 땡기시다가 삼 단으로 잘 가고 있었는데 브레이크 한번 잡았다고 단수가 내려가진 않고요. 그냥 다시 꾸-, 쭉 꾸준하게 삼 단으로.
음, 그러니까 나 정지했다 출발해도 그럼 삼 단이네요.
네.
근데 출발하면 뭐 기계에 무리 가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건 없습니다. 네.
아, 그냥 그냥 속도만 제한을 그냥 일 단, 이 단.
속도만 차이 나는 거예요. 네.
아, 알겠,
십 단, 아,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아,
네. 그리고 여기까지가 사용 설명이 끝이 났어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배터리 설명이라든지 그런 거 드릴 건데 사용 설명에 대한 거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네. 그리고 키가 같이 걸려있는 두 개는 뒤쪽으로 오시면은 뒷바퀴 잠금 키입니다. 지금은 올려두시고 잘 돌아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케이스 있는 키를 넣고 돌리시면 찰캉하면서 고정이 됩니다. 안 돌아가게끔. 이거는 잠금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희 매장에서는 추천 안 드려요. 왜냐면은 간혹 잠가 놓고 깜빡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나 이제 출발해야지 잠가 놓고 출발하는 순간 팡 세게 데미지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안 까먹을 자신 있으시다고 하면 쓰시는 게 좋고요. 이거 쓰시는 분은 뭐 진짜 간혹 이제 뭐 집에 주차를 할 때든지 아니면 어디 나들이 가서 뭐 한번 주차를 할 때라든지 그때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안장 밑에 보시면 파란 레버가 하나 있어요. 레버를 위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장이 젖힙니다. 충전하시는 방법은 제품의 충전기가 같이 나가고요. 키 꽂는 거는 안장 도난, 아, 배터리 도난 방지 키예요. 근데 키 꽂는데 옆에 보시면은 커버 열어주면 충전 단자가 숨어 있습니다. 단자는 이 홈에 잘 맞춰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충전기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항상 먼저 충전기의 파워를 제일 먼저 연결한 후에 일 번이 이백이십 콘센트, 이 번이 충전 단자예요. 반대로 단자부터 연결하게 되면 스파크가 튈 수 있으시니 주의하셔야 되고요. 콘센트만 연결하시게 되면 요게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나 충전 중이야. 그럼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요. 충전이 완료되면 초록색 불로 바뀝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품의 보관 방법. 지금처럼 날씨가 더워지거나 선선할 때 많이들 주행을 하시는데요. 겨울철에 춥다고 방치가, 방치를 하신 다음에 방치가 오래되면 방전이 됩니다. 방전이 오래되면 배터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겨울철에 안 탄다고 해도 꼭 한 번씩 켜보시고 배터리가 없으면 꼭 충전을 해주셔야 되세요. 잭을 제거하시고 여기 뒤에 보시면 잠겨져 있어요. 이 상태는 지금 키가 안 빠지는 고정 형태고요. 한 번만 더 돌리시면 키는 빠지는 분리형. 근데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빼고 싶어 한 번 키를 돌리시고 돌리시면 되는데 그냥은 안 돌아갑니다. 한 번 누르고 돌리셔야 잠금이 해제가 돼요. 꽂을 때는 뒤에 홈에 잘 맞추셔서 넣으시고요. 다시 한 번만 돌리시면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배터리 뺄 때는 항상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눌러서.
눌러서. 네.
이것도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사용 설명이 끝났고요. 그리고 주차 스탠드 같은 경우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먼저 나와 있는 발로 살짝 툭 밀어주신 다음에 발로 한번 거셔서 앞으로 그냥 잡아당기시면 끝이에요. 다시 할 때는 발로 밟고 뒤로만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끝입니다. 끝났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어, 잠금 할 때는 그냥 뒷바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체인이요?
잠금, 자물쇠 잠글 때는.
앞바퀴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
아, 그냥 바퀴만 잠그면 되는 거죠.
네, 여기 쇼바를 통과하셔도 되고요. 통과할 수 있는 부위가 있으면 다 통과하셔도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그 케이스에 연결되는 케이블 커넥터랑 뭐 이런.